나 울통에 박다운이에 그리고
폭, 폭, 폭. 삼각대 폭. 홀통 다운.
얘 끝까지 먹어놨나?
아니, 우리 리턴 또 왜 던져?
에방, 에방 라플. 가, 가고 싶다.
알아.
가도 돼? 아, 안 갈래. 안 갈래. 에방 다운.
예방 하나 다운.
유자, 유자, 유자.
어.
적배. 적배 쓰나? 쟤 왜 이제 기어 나오는 거야?
아, 뺐었나요?
이게
아이, 시체가 남았네. 어차피 또 올려봤더니.
어,
어, 그럼 변수,
톡, 톡, 톡.
아깝다.
저 뺏어 나온 건 좀 변수인데? 아,
다운.
나이차.
이게 모르는데, 얘는?
나 피 삼십오니까 좀 빼, 뺏어볼게. 셀렉동은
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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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다.
아.
나이스.
나이스.
아, 닉네임 이거 괜히 받았나?
나이스. 야, 와우.
와우, 와우.
내리막, 내리막 다
이건
오.
다운이야.
내리막 폭인데. <laughs> 쟤네 개웃기다.
내리막 다 다운이야.
야, 뭐야, 멀티킬.
아, 맛있구만.
그니까.
단숨에 따라잡아버리기.
<laughs> 라플들, 라플들.
오, 뼈, 뼈. 오, 야, 삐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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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삐방 낚시를 하고 있네, 삐방. 세 명 잡았으면 됐어.
<laughs>
나이스. 나 드리방이었어요.
안 보여. 비방 클리어였어. 정면 클리어였어.
낚시, 낚시였어, 낚시, 낚시. 우리 센션이네.
제폭!
어, 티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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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키.
아, 안 가, 안 가.
티키 셉전으로. 티키 셉전. 다시 왔다, 다운.
나이스.
나이스.
좋은데.
좋구만. 센터포 가야지. 아, 안 맞네.
예.
삐롱
꿋꿋하게 있다.
<laughs>
어, 라플.
샌댐은.
어, 이거 와리를 왜 치는 거야?
샌댐은 둘. 샌댐은 둘.
우유통 하나, 우유통 하나?
<coughs>
센 대문, 센 대문 바로 앞에 한 마리.
우유통?
수류탄을 받아라.
이거 따는데?
센슛.
예. 한마디, 한마디 다운.
아, 선물이.
다운.
세.
나 일슛 내려가는 거 잘 못, 못 봐. 생, 가끔 생각해.
외상수, 외상수.
세닌, 세닌. 세닌. 세닌 스나. 다음.
나이스.
예, 센슛, 센슛.
라플도 있는 거지, 지금?
아, 있다, 더 있다.
됐다, 됐다, 됐다.
아, 미안.
아, 됐다, 됐다.
아, 알고 있었어.
둘, 둘.
애쇼스로 둘, 애쇼스로 둘, 애쇼스로 둘.
세닌 둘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하나 딱 그, 오르막길에 있는데 걸쳐 있었거든요.
애쇼 껴있다, 애쇼 하나 껴있다.
나이스.
나이스.
음, 피피에스는 머리, 머리지, 역시.
<laughs>
아, 이거 어렵다, 피피에스 쓰는 거.
나 피피에스 안 맞아서 못 써. <laughs>
뭐 어려워, 피피에스.
야, 푸딩아, 너도 써봐. 피피에스 소음기 없어? 그거 지금 일 티어야.
이 연구제 하나 이거.
뭐, 뭔가 엄청 안 맞을 것 같아요, 저거.
이거 한 발, 한 발 못 맞추면, 한 발 못 맞추면 좀 커요, 이거.
<laughs> 한번 써봐.
뭐?
약간, 약간 이, 이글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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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진짜.
느낌이야. 이글
아니, 뭐
너 왜 그래?
느낌.
하냐고, 니.
아, 뭐하냐고, 유자.
이런 썼으나.
나이스.
오른쪽 다운. 스나 없습니다. 라플
가자, 유자. 가자, 가자, 가자.
응. 내전, 내전, 내전.
빼자.
난 못 간다. 나는 못 간다.
봤어.
아, 너무 샀네.
삐살.
아니, 근데 가자 해놓고 근데 무슨
에바,
얘 예전, 형, 예전, 예전, 어, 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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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좀,
에바,
좀 야무지게 먹네. <laughs>
<laughs>
에바,
뭔데?
뭐?
에바.
아, 에방이야?
완전.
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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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. 칠십. 들어왔어.
나이스.
나이스.
안 해도 되겠다, 야.
해리!
<laughs>
캐리.